안녕하세요. 이글스TV 리포터 염지우입니다. 어린이날 맞아서 리포터 됐어요. 이글스의 강하기는 빛과 문자 아이 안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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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안타 알려줘. 저는 삼촌 보고 싶어요.
어, 끝났나? 네. 어, 어, 아까 보고 싶다고 한 삼촌이다.
네?
누구 삼촌이야?
안녕. 나 누구게? 정영돈. <laughs> 나 누구게? 정영돈 삼촌.
오늘은 한화와 삼성의 경기가 열려요. 오늘 날씨 엄청 좋아요. 삼촌들 다 화이팅 하세요.
안녕. 물어볼 거 있었어?
어떻게 하면 야구 잘해요?
응원해줘서 그래. 제가 열심히 응원해줘서 잘할 수 있어 그래서 앞으로도 응원해줘.
네.
하이파이. Yes.
하이파이. 이름 뭐야?
염지우.
응?
염지우.
영지? 잘생겼지?
해가지고 했는데 이거는 뭐 이거는
화이팅해.
네.
지우랑 친구 딱 있어. 친구 이름 봄이야, 봄. 이봄. 이따 오면 만나. 어, 이봄.
우리 유치원 반에도 이봄이라는 애 있는데.
대박.
가라 그래. 삼촌 가요 그래. 지우야, 여기 집 가까워?
충주.
충주 사과.
아,
미안 미안.
홈런 쳐주세요. 홈런 쳐주세요.
홈런은 시환이한테 말해.
홈런이 뭐예요?
야구 어떻게 하는 거예요?
열심히 하면 돼요. 열심히. 뭐든지. 네, 공부도 열심히 해야 돼.
네.
알겠지?
홈런 열 개 쳐주세요.
홈런 열 개 쳐달라고? 아, 알았어. 서른 개 쳐버릴게. 알겠지? 화이팅! 서른 개 칠게.
네.
화이팅! 공부 열심히 해.
네.
Hello. 안녕하세요. 가운데, 가운데, 가운데. Come on. Yeah. 가운데, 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.
가운데, 가운데. Yeah. High five. 아.
안녕하세요. 삼진 열 개 잡아주세요.
열 개는 무리고 다섯 개만.
삼촌 화이팅하세요. 오늘은 뿔보이입니다. 뿔보이 한 번씩 해주세요.
뿔보이가 안 당첨된 줄 알았는데 당첨이 돼서 기분이 좋아요. 뿔보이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해서 공을 잡을게요.
감사합니다. 남자야, 여자? 어? 술이 남자야, 여자?
수리는 수리야. 수리는 수리야.
안 돼.
여기 안에 구멍 났어.
소리 구멍 났어.
시원아, 안녕하세요. 시원.
안녕하세요. 어, 뒤로 쓴다.
어?
이진아, 멋진.
그렇지. 아니야, 엄마한테 사진
이상 옆으로 나와봐.
여기 봐, 여기. 여기 보고 딱 서 있어. 삼 초만.
언니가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얘네랑 사진 찍기 너무 만세 마서라.
됐어?
만세!
우리가 만세. 아빠 사랑하는 만큼 줘. 어? 끝이야? 유진아, 아빠 사랑하는 만큼 줘. 근데 왜 조금밖에 안 줘? 우와, 됐어? 됐어?
서원아.
서원아.
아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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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서원이 이름 달고 열심히 할게. 파이팅!
서원이 화이팅! 한결아.
안녕하세요, 최한결입니다.
지호라는 애 왔어요? 오나? 여기 이름 있는 애들 오는 거예요?
그건 이제 다 다른 것 같아요.
보고 있나 김지호?
하나, 둘, 셋 하면 던지는 거예요. 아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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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다시 한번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최진우 선수의 안타나 홈런을 원하신다면 최진우 선수를 가리키면서 주문을 외워주세요.
나 오늘 기분 어때?
좋아요.
좋아?
간식 주셔서 고맙습니다.